균형은 두 가지라 그랬죠. 균형의 결정하고 균형의 이제 이동이 나오는데 일방적으로 균형의 이동이 나오고 계산 문제를 우선 많이 내요. <clears throat> 다만 계산 문제 하기 전에 이제 그 지문에 대해서 그 수요의 변화 요소와 공급 변화 충격을 줬을 때 어떻게 이제 시장이 변하는지, 시장이 변한다는 것은 이 균형점이 깨진다는 거죠. 이 교차점이 균형이죠. 균형이라는 것은 지금 이 시장이 지금 뭐에 따라 움직인 거냐면은 가격에 따라 움직인 시장 질서예요. 가격에 의해서 소비자 공급자들이 우하향 우상향 이런 행동을 보였을 때 합의점이 요거죠. 근데 이 균형이라는 것은 가격 위에 다른 요소가 충격을 주지 않으면 이게 절대로 안 변합니다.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이제 기초를 잠깐 논하다 보면은 이 균형하고 만나는 교차점이 균형 가격이죠. 그렇죠? 균형 가격에서는 소비자들이 구매하고자 하는 수요자 가격하고 공급자들 판매하고자 하는 공급자 가격이 서로 같아요, 달라요? 같아요. 어디에서? 균형 상태에서. 그럼 균형 상태에서 수요자 가격은 최대 가격이야, 최소 가격이야? 최대, 최소. 뭐다? 최대 가격이죠. 거기도 밑에 다 설명이 되어 있어요. <clears throat> 소비자들은 균형보다 가격이 높게 형성되면 물건 안 사겠다는 뜻이야. 공급자한테 지불할 용의가 있는 최대 가격이고, 그럼 균형 상태에서 공급자 가격은 최소 가격이야, 최대 가격이야? 최소 가격이지. 공급자들은 요거보다 가격이 더 떨어지잖아. 안 팔겠다는 뜻이야. 공급자들은 소비자한테 판매할 용의가 있는 최소, 최저 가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내용이 동그라미 그 3번에 대한 설명이 나오죠. 균형 상태에서는 수요자 가격과 공급자 가격이 또 일치가 되는데, 그때 가로치고 수요자 가격은 최대 가격이 되고 공급자 가격은 최소 가격이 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어요. 질문한 적은 없어. 이거 안다라고 가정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지금 모르고 있거든요. 이 비밀은 유지해야 돼. 출전 기회 들어가는 순간에 엄청난 일이 발생합니다. 지금 20만 명이 지금 참 숨을 죽이고 가만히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균형 상태에서 균형 거래량이 생기죠. 왜냐면 횡축이 거래량이야. 수요만 그릴 때는 수요량이었었고 공급만 그릴 때는 공급량을 잡았었는데 같이 그리면 거래량을 잡습니다. 근데 교차점이 이제 수많은 거래량 축에서 교차점이 균형 거래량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균형 거래량 상태에서는 소비자가 구매하고자 하는 수요량하고 공급자가 판매한 공급량이 서로 어떻다?
서로 같죠. 이때 수요량과 공급량 둘 다 다 공이 거기 동그라미 2번에 설명되듯이 둘 다 다 뭐다? 최대 수량이야. <clears throat> 소비자들은 팔고자 하는 최대 수량이, 사고자 하는 최대 수량이고 공급자들은 팔고자 하는 최대 수량. 둘 다 다 양은 다 뭐다? 최대 수량이야. 이건 상식적인 내용으로 접근하시면 되겠고요. 다 안다고 가정해. 그러면 이제 가격에 의해서 시장이 움직일 때는 <clears throat> 이 균형 상태가 절대로 안 변합니다. 일시적으로 어떤 이게 X재라 가정했을 때 <clears throat> 일시적으로 X재에 대한 가격이 높게 형성되는 경우가 있어요. 균형보다 높게. 그럼 이 공급자들은 비싼 생산량을 어때요? 늘리겠지. 대신에 비싸지니까 소비자들은 소비량을 줄일 거 아니야. 깜짝이야. 왜 이렇게 됐지? 이렇게 된 거죠? 아니지. 아니, <laughs> 이게 아니지. <laughs> 아이고, 깜짝 놀랐네. 그치. 이거지. 아, 습관화돼가지고. 에이씨, 핸드폰에 이제 부작용이네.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은 이제 지금 보시다시피, 균형보다 높은 가격에서는 공급자들은 욕심을 부려서 가격을 비싸게 불리려다 보니까, 균형보다 높은 가격에서는 공급량이 이만큼이고 소비량이 이만큼이다 보니까 공급이 더 많죠. 공급이 더 많은 상을 뭐라 그래? 초과 공급이라 그래. 초과 공급 상태에서 공급자에 좋다고요, 나쁘다고요? 나쁘죠. 이만큼 생산했는데 소비는 이만큼밖에 안 되니까 이게 재고가 쌓이는 거죠. 그러니까 재고품이 쌓일수록 본인의 이윤이 감소하면서 그 기업에 큰 부담이 됩니다. 우리가 큰 욕심 부렸구나 해가지고 소비자 만나서 우리가 가격을 내릴 테니까 소비량을 좀 늘려주세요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다시 어디로 돌아와? 균형으로 돌아옵니다. 이거를 우리는 뭐라 그러냐? 시장의 힘이다 그럽니다. 이게 시장이 알아서 결정해주게 되는 거야. 근데 가격이 균형보다 낮게 형성되면은 이건 소비자가 지나치게 욕심부린 거죠. 가격이 내려가면 수요량은 어떻게 돼? 수요량은 늘어나죠. 수요 법칙에 의해서. 공급량은 어떻게 돼? 공급량은 줄어들죠. 여기까지. 균형은 낮은 가격 수준에서 수요량은 많고 공급량은 줄잖아. 이거 나중에 임대주택 정책에서 주로 나오는 표현인데 수요가 더 많기 때문에 뭐라 그래? 초과 수요라 그러죠. 초과 수요 상태가 형성되면 소비자들이 좋다고 그래서 나쁘다 그랬어요. 당연히 나쁘지. 왜냐? 소비자들이 원하는 물자가 공급이 안 되니까 생활이 불편한 거죠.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공급자 만나서 좀 공급 좀 해달라. 물건 좀 생산 좀 해달라. 그래서 그럼 이 가격 나 공급 못하겠다. 알았어. 우리가 좀 더 높은 가격에 지불할 용의가 있으니까 생산 좀 해달라. 그러면 다시 시장 기능에서 공급이 늘어나고 수요량 줄면서 다시 어디로 돌아와?
균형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느 것도 충격을 주지 않고 오로지 어떤 물건의 가격에 의해서 움직이는 시장 질서다 그러면은 얘네들이 일시적으로 가격이 높아지고 낮아져 가지고 초과 수요와 초과 상태가 있어 나타나지만 결국 시장의 힘에 의해서 다시 어디로 돌아온다? 균형으로 돌아오는 이 힘이 작동하게 된다. 그래서 가격에 다른 충격 주지 않으면은 절대로 균형 상태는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걸 안정적인 상태 보통 이렇게 표현하게 돼요. 근데 시장에서 보면은 이 균형이 깨져. 이 균형이 깨지면 결과적으로 뭐가 변한다는 뜻이야? 균형 가격하고 균형 거래량이 변하는 거죠. 그럼 균형이 깨지려면 지금 가격에서는 균형이 변하지 않는다는 확인됐잖아. 뭐가 충격 줘야 돼? 가격 이외에 다른 요소가 충격을 줘야 돼. 가격에 다른 충격 주려면은 공급곡선을 변화시킨 요소가 있어야 되죠. 곡선이 우측 좌측으로 움직이는 요소. 수요곡선을 좀 마찬가지로 우측 좌측으로 움직이는 요소가 충격 줘야 되죠. 결국 뭐다? 수요의 변화 요소와 공급의 변화 요소가 충격을 주면은 곡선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새로운 균형점이 생기게 되는 거죠. 새로운 균형점이 생겼을 때 이제 시험 방향이 나오죠. 최초의 균형과 비교했을 때 균형 가격과 거래량이 어느 방향 변하는지 이게 지문하고 계산으로 하는데 요즘엔 출제위원들이 뭐다? 지문보다도 계산의 맛을 들렸어. 지금 계속 3년 연속 계산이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쉬운 계산 문제 중에 하나가 이 방정식 문제, 함수 문제. 그래서 밑에 보면은 이제 균형에 이동할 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1번의 수요와 공급 중 한쪽만 변하는 경우, 이거 별표 치시라 그랬어요. 이게 네 가지 경우가 존재하다 보니까 이거 4대 법칙이다라고 얘기를 하게 돼요. 이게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볼게. 다시 한번 이제 기초를 한번 볼 때 이게 제일 많이 나오니까 한쪽만 변하는 경우가 어떤 물건에 대한 최초의 균형이 생겨서 균형 가격 거래량 이게 형성된 상태야. 이게 난이도가 높지 않은데 다만 이 부분을 모르면 나중에 이제 정책론 풀 때도 큰 고통을 받기 때문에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셔야 돼요. 그럼 수요와 공급이 균형이 깨지기 위해서는 수요 공급 둘 중에 하나가 이제 변하는 경우가 둘 다 변하는 경우가 있는데 거의 대부분은 이게 나오죠. 수요와 다시 한번 책에 있는 거 그대로 적어볼게. 공급 중 한쪽만 변하는 경우가 출제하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이 네 가지 경우가 있다 그랬죠. 수요는 변하지 않았다. 아니, 수요가 증가했다. 먼저 근데 공급은 변하지 않았다. 이 말을 해석하면은 공급 곡선을 움직이는 요소는 없었다는 뜻이야. 근데 수요 곡선을 움직이는 요소가 있었다는 뜻이죠. 그러면 수요가 증가하면 아까 우리가 표현해드렸던 것처럼 곡선이 우측 움직였어요? 좌측 움직였어요? 우측 움직였잖아. 곡선을 움직이면 이제 이게 균형이 깨지기 시작해. 균형이 깨지면은 균형 가격하고 균형 거래량이 어느 방향으로 변하느냐, 요거를 지문화시켜서 출제하는 거지. 그럼 수요가 증가했으면 곡선이 우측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그러면 잡아당기면 되지. 요것만 건드리니까 얘가 우측으로 이렇게 움직여. 책에도 그림은 그려져 있어요. 이게 새로운 균형점 생겼죠? 최초의 균형과 비교했을 때 가격은 어떻게 됐어? 상승하고 거래량은 증가하는 게 확인됐지. 요거 상태로 이렇게 변한 거니까.